이재웅 COO는 2026년 6년 만에 쏘카로 컴백했습니다. 2020년 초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한 뒤에 패배를 인정한다면서 쏘카의 대표직에서 물러났었죠. 과거 2007년 다음 CEO 사태 후에 2018년 쏘카 CEO로 경영 일선에 복귀한 사이, 그러니까 11년의 공백기 이후에 두 번째로 큰 복귀인 셈입니다. 현재 쏘카는 단순 렌터카 서비스를 넘어서 쏘카 2.0이라는 수익성 개선과 플랫폼 고도화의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. 대주주가 직접 나서서 경영 효율화를 진두지휘하고 돈 버는 모빌리티로서의 역량을 입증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. 특히 그 직함에 관심이 많은데요. 김범수 의장 등 초기 인터넷 사업가들이 주로 의장직을 맡고 고문 역할을 하는 것과는 달리 이재웅 COO는 직접 실무 타이틀을 달고 현장에 복귀했기 때문입니다. 타다의 아픔을 겪었던 이재웅 COO는 이번에는 분노 대신 데이터와 효율이라는 더 정교한 칼라를 들고 돌아왔습니다.